최근 넷플릭스 OTT 플랫폼에서 인기리에 스트리밍 중인 미국 드라마 한 편이 있습니다. 그 드라마의 제목은 스위트 투스, 사슴뿔을 가진 소년이란 제목의 드라마인데요. 드라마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전 세계에 원인 모를 바이러스가 사람들의 삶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바이러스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확산되어 팬데믹 상황에 빠지게 되고 사람들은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환란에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삶을 위협하는 바이러스를 두려워하고 그리고 저마다 바이러스로부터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사람들은 바운더리를 치고 편을 가르고 편견과 차별과 배제와 혐오와 폭력, 심지어 살인까지 정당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바이러스가 시작된 시점부터 새로운 종의 기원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종은 하이브리드라고 불리는 반인 반수입니다. 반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고 반은 동물의 모습을 가진 아이들이 태어나기 시작하죠. 하이브리드가 바이러스를 불러온 건지 아니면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반인 반수 아기들이 태어난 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이 아이들을 향한 혐오와 차별과 폭력은 극에 달하게 되고 세상은 바이러스의 원인을 이 아이들에게 돌리고 탓하지요. 그렇지만 어떤 이들은 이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고립된 곳을 찾아 들어가고 세상과 완벽히 격리된 세상에서 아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훗날 이들만 남았을 때를 대비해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세상에서 가르쳐준 법은 세상에서 폭력으로 맞서서 싸우는 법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을 가르쳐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이러니한 것은 사람들은 반인반수로 태어난 아이들에게서 바이러스의 원인을 찾지만 이 아이들이 태어난 시점부터 세상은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드라마가 진행되는 내내 등장인물들의 행동, 대사 한마디, 그리고 일련의 상황들이 연출되면서 드라마를 보는 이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그리고 드라마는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만을 남긴 채 그 드라마는 끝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시청자들로 하여금 궁금증만을 남기고 다음 시즌을 손꼽아 기다리게 만들죠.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다니엘서가 드라마로 제작된다면 요즘 트렌드에 맞게 제작하기에 딱 좋은 시나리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니엘서 후반부에는 스케일이 대단합니다. 천사들의 전쟁, 나라들 사이의 전쟁, 그리고 그 가운데 임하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 그런데 다니엘서의 엔딩은 같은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신약의 요한계시록의 엔딩과는 조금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치열한 전쟁 끝에 마침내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하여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온전히 실현되는 것으로 결론이 나지만, 다니엘서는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관한 환상과 계시를 계속 보여주면서도 그 내용은 결론 지어지지 않은 상태로 마치 다음 시즌을 기다려야 할 것만 같은 내용으로 끝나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이 지점, 결론 지어지지 않은 상태로 끝나는 다니엘서의 엔딩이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딱 우리의 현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기 때문이죠. 우리가 믿고 있는 바 성경의 약속은 장래의 승리의 영광을 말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은 여전히 긴장과 갈등과 신앙과 삶의 경계선에서 고민과 어려움에 직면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세상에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 질문을 던지는 것으로 다니엘서는 마무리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13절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마지막을 기다리는, 세상의 마지막, 세상의 끝날을 기다리는 성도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백석대 교회사를 가르치시는 한 교수님께서 요즘 교회의 시대를 가리켜서 post Christendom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의 주변부로 교회가 계속 밀려나고 세상 속에서 천덕꾸러기로 전락한 교회가 어떻게 존재해야 하는지, 신앙과 삶의 경계에서 갈등하고 고민하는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마지막 날의 특징, 끝날의 특징은 그때까지 없던 환난, 과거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방식과 새로운 접근으로 성도들을 괴롭히게 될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경험해보지도 아무도 예측해보지도 못한 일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종말의 기록입니다. 종말을 향해 다가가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방식으로 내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고, 이것을 새롭게 대응하기 위해서 어떻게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기존의 경험과 조언으로는 통하지 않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참으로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지식, 자산 가치의 상승 때문에 내가 버는 돈이 금방 휴지 조각이 될 것만 같은 두려움과 걱정 속에 많은 현대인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원래 하는 일에 대한 지겨움도 겹치고, 그래서 모두가 새로운 사업, 새로운 아이템, 새로운 배움을 찾아 나서기 시작합니다. 다니엘이 지적하는 점도 바로 이 지점입니다. 본문 4절 하반절에 보면 다니엘서 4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지식을 얻으려고 왔다 갔다 할 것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환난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우왕좌왕하고 인생의 답, 인생의 인도하심을 찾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지만 그것이 보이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우왕좌왕하면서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방법을 찾고 있는 그 과정 속에서 저마다 지식은 많이 더해가고 있는데 중요한 지식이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마지막 때 개국 이래로 경험해보지 못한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도 바울 또한 자신의 제자였던 디모데에게 마지막 때의 가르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에 보면 목회의 환경이 빠르게 변하고 사람들도 악하게 변할 것이라고 경고하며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전하죠. 디모데후서 3장 1절 이하 공동번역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어려운 시기가 닥쳐온다. 사람들은 이기주의에 흐르고 돈을 사랑하고 뽐내고 교만해지고 악담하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감사한 줄 모르고 경건하지 않다. 배신하고 앞뒤를 가리지 않고 자만하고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한다. 겉으로는 종교 생활을 하는 듯이 보이겠지만 종교의 힘을 부인할 것이다 라고 전하면서 목회의 환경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것을, 세상의 환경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것을 디모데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식적으로 변화된 세상인 만큼 새로운 목회 방법을 권해야 할 텐데 바울의 제안이 흥미롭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세상이 변했다고 해서 함부로 새로운 일에 나서지 말고 이미 배우고 이미 확신하고 있는 일에 더욱더 집중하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디모데에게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권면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다니엘에게 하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개국 이래로 앞으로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환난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마지막 때까지 너는 이 말을 간직하라. 새로운 환난 속에 신자들이 먼저 자신의 삶에서 기대하며 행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12장 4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환난과 어려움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하신 말씀은 말씀을 간직하고 봉합하라는 것입니다. 봉합하라고 하는 것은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들고 있고 가슴에 새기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환난 속에서 당황하지 않도록 성도를 위해 하나님이 먼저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간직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게 하실 말씀을 먼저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앞으로 펼쳐질 일에 대한 환상을 받았던 것처럼 나의 삶의 중요한 일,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돌파하기 위해 간직할 말씀, 내가 붙들 말씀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주어질 때 긴장과 갈등과 고민의 연속인 삶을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죠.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사모함을 갖고 말씀을 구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말씀을 구하는 시간이 있습니까? 이게 먼저 선행될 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환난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루는 혜민 스님이 소설가 이외수 씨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혜민 스님이 이외수 소설가에게 질문을 하게 되죠. 이 시대의 청년들이, 이 시대의 젊은이들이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미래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들을 위해 조언의 말씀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외수 씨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존버 정신이 필요합니다. 버티라는 거죠. 삶이 고단하고 힘들지라도 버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에서 막연히 버티라고 하는 것만큼 힘든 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내일을 답보할 수 없는 상황을 버티고 이겨낼 수 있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신다라는 거죠. 이사야서 43장 18절에서 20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니라. 새로운 환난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갈 때 성도의 삶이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간직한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12장 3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될 것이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는 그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약속하시는 것은 많은 사람이 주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환난 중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환난 중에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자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아마도 다니엘은 이 말씀에 큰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당시 바벨론에서 평생을 살면서 점성술사로 활동을 했습니다. 점성술사는 하늘의 별을 보고 그 별을 보고 시대를 예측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의 삶이 어떻고 그의 상황이 어떻고 그에게 처해진 조건이 어떠한지 분명히 아셨기 때문에 그에게 맞는, 그에게 주어진 조건 속에서 알맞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새 힘을 주시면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MZ세대의 탈종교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MZ세대, 2030 세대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얼마 전에 한국 갤럽 조사에 따르면 20대 종교인, 여기에서 말하는 종교인은 개신교, 불교, 그리고 천주교 모든 그 종교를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대 종교인은 22%, 30대 종교인은 30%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명 중에 2명만이 종교를 갖고 있고 신앙을 갖고 있다는 것이고, 30대 10명 중에 3명만이 신앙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이들이 종교를 믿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은 교회의 부패다, 타락이다, 아니면 윤리적으로, 성적으로 문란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이러한 것은 그 수치에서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들이 종교를 믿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관심이 없어서라는 것입니다. 종교가 아무리 타락하고 종교가 아무리 세속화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내 알 바 아니야, 내 관심사 아니야, 나는 종교에 관심이 없어 라고 하는 것이죠. 은총의 박사라고 불리는 초대교회 교부였던 어거스틴이 처음부터 믿음의 길을 걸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 모니카가 그 어거스틴, 자신의 아들이 방탕한 생활을 하고 거기에 이단에까지 빠져서 헤매고 있을 때 암브로시우스라고 하는 성인을 찾아가서 울고불며 아들을 한 번만 만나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암브로시우스는 자신이 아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도 없는 일이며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라고 말하며 모니카의 부탁을 이런지하에 거절하게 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암브로시우스를 찾아가 모니카는 간청을 하게 됩니다. 내 아들 한 번만 만나달라고, 내 아들 한 번만 만나서 그에게 복음을 좀 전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모습을 본 암브로시우스가 딱 한마디를 했는데 그의 말이 모니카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렸다는 것입니다. 암브로시우스가 모니카에게 한 말입니다. 모니카, 두려워하지 마시오. 염려할 것 없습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아들이 잘못된 길로 갈 수는 없는 일입니다.
어거스틴이 훌륭하게 쓰임받게 만든 장본인은 모니카의 기도였습니다. 방황하는 자녀, 그 환난 가운데 당황치 않고 간직한 말씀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경험해보지 못한 환난 속에는 깊이 있는 하나님의 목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문제가 문제로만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그리고 말 못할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데까지 이를 것입니다. 다니엘이 마지막 날에 대한 환상에 대해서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에 대해서 다니엘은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해하지 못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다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하신 말씀이 그렇습니다. 다니엘서 12장 8절에서 9절인데요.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다 해석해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말씀이 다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간직한 말씀을 가지고 가라, Go your way 다니엘. 하나님께서 주신 너의 길을 신뢰하면서 걸어가라. 그 다음부터 신자의 삶은 여기까지 이해한 것 가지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길, 언젠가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면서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삶의 길로 거침없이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현실을 놓치지 말고 열심히 우리에게 주신 일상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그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걸어갈 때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올 것이며 다니엘이 하늘의 별처럼 빛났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해주실 것이고 우리의 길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새로운 일이 너무 많이 벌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살지를 몰라서 어떻게 하면 한탕으로 내 인생을 방어할 수 있을지 어린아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인생의 혼란 속에 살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가서 기다리고 하던 일 마저 하고 있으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붙들며 살 때 많은 인생을 주께로 돌이키는 데에 쓰이는 저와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간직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살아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것을 목격하는, 바라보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